안녕하세요. 자, 한 달 동안 여러분의 다이어트를 책임지고 있는 어, 지방 빼는 저승사자 트레이너 어, 조용태 트레이너입니다. 이제 이 주차가 됐는데 어떻게 사분의 일은 감량을 하셨나요? 이제 이 주차부터는 이제 적응이 조금 됐다는 가정하에 운동량이나 식단을 조금 더 강도 있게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 주차에는 제가 세 끼를 드시라고 이제 권해드렸잖아요. 자, 이 주차 때부터는 우리가 다섯 끼를 먹을 거예요. 이제 우리가 운동을 할 때 하루 동안 섭취를 해야 될 영양소들이 있거든요. 보통 탄수화물은 체중 곱하기 이 그램 정도, 그 다음에 단백질은 체중 곱하기 일 점 일 그램 정도를 드셔야 돼요. 근데 이게 내가 귀찮다고 해서 한 번에 몰아먹어야지 했을 때 그게 다 흡수가 되는 게 아니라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거를 조금씩 나눠서 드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덟 시에 식사를 했으면 열두 시, 그 다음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식사를 했을 때 세네 시간 정도가 지나면 공복이 되기 때문에 이런 세네 시간 텀을 추천을 해드리고, 그 세네 시간이 지나고 나서 우리가 계속 공복을 오랫동안 유지를 하게 되면 근육에 저장되어 있는 단백질을 써서 오히려 근육의 손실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우리는 근육을 늘리면서 다이어트를 하려고 목적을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오히려 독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조금씩 자주 이렇게 하루에 다섯 개를 추천을 해드리고, 그리고 이 다섯 개 중에 먹었을 때 살이 잘 빠지는 그런 기회의 창이라는 시간이 있는데, 그게 언제냐면 한 번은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한 뒤에 삼십 분 이내로 섭취를 해주시는 거. 우리가 근육을 만드는 원리 자체가 근육에 상처를 내고 회복을 시키고 이것을 반복을 하면서 어, 근육을 만들어내는 건데, 그래서 우리가 상처가 났을 때 연고 바르듯이 삼십 분 이내로 단백질이라는 그런 연고를 발라주게 되면 그 근육이 훨씬 더 잘 생길 수가 있고, 그리고 한 번은 취침 두 시간 전에 드시는 거. 취침 두 시간 전에 먹는 이유는 우리가 자면서도 에너지를 소비를 해요. 그리고 저녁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가 이제 성장 호르몬이 활발하게 나오는 시간인데, 근데 이때 주 원료가 단백질이기 때문에 두 시간이라는 소화를 시킬 수 있는 그런 텀을 두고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한 다음에 취침을 하시면 단백질을 가지고 일을 많이 하면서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뭔가 몸이 더 슬림해져 있는 거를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홉 시는 단백질만 드셔주실 거예요. 이때는 보통 칼로리가 낮은 계란 흰자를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그리고 방울토마토 같은 경우에는 여덟 개에서 열 개 정도. 그래서 그 나머지 식단들을 뭘 먹어야 될지를 제가 정해 드릴 건데, 우리가 한 달 동안 최대치의 감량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효율적인 식단을 구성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탄수화물은 보통 고구마가 가장 대표적이고요. 그 다음에 단백질은 닭가슴살이 가장 대표적입니다. 그래서 고구마 백 그램, 닭가슴살 오십 그램, 그리고 야채 조금, 이렇게가 한 끼가 되는 거겠죠. 어, 그렇게 네 끼를 채워주시고 그다음에 마지막 끼는 계란 흰자만 딱 드셔주시면 이렇게 다섯 끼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빼먹은 지방, 어, 지방 같은 경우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그런 견과류를 추천을 해드리고, 아몬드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스무 알을 세네 번 정도로 나눠서 드시면 조금 더 부담 없이 오히려 지방을 잘 빠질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 그리고 이렇게 섭취를 했을 때 무기질, 비타민이 좀 부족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종합 비타민이나 비타민 씨, 오메가쓰리 이런 것들을 따로 이제 섭취해 주시는 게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주차에는 일 주차에 배웠던 삼 대 운동 다음으로 이제 중요한 운동들을 배워볼 건데, 하체는 런지, 등 운동은 bent over row, 그 다음에 가슴 운동은 이제 플라이 동작을 할 거고요. 저번 시간에 복부 두 가지 해야 된다고 했죠. 크런치를 배웠으니까 오늘은 하복부인 레그 레이즈까지 이렇게 네 가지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런지 동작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모습으로 보여드릴 거고, 런지라는 동작을 우리 회원님들도 좀 힘들어 하세요. 근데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스쿼트 있죠? 스쿼트에서 한 발이 뒤로 빠지면 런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앞뒤로 넓게 두 배 정도 벌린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오늘도 무릎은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게 주의해 주실 거예요. 뒤꿈치가 조금이라도 뜬다 그러면 바로 무릎에 무리가 와서 무릎이 아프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똑같이 앞쪽에 있는 골반, 고관절을 접어주면서 천천히 내려가시면 됩니다. 자, 이때 뒤에 다리의 역할도 중요한데 무릎에 힘을 빼지 않으면 이런 식의 자세가 나와요. 이러면 어때요? 무릎이 나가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뒤에 무릎에 힘을 빼서 무릎을 접어주면서 아래로 내려가시면 돼요. 아래로. 그러면은 여기 앞쪽 다리의 허벅지 뒤쪽과 엉덩이가 늘어나는 느낌을 정확하게 받으실 수 있어요. 다시 연속으로 보여드리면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동작은 등 운동의 bent over row라는 동작입니다. 이것도 덤벨이 필요한데 아직 구비를 못 하셨다고 하면 오늘도 생수병을 이용하시고 꼭 그래도 뭔가를 덤벨이나 캐틀벨 같은 소도구, 무게를 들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덤벨을 양손에 드시고 혹은 생수병을 양손에 드시고 이번에도 옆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저번 시간에 배웠던 데드리프트 자세, 그러니까 덤벨을 오늘은 세워두고 내려갈 건데 데드리프트 자세를 취하다 보면 덤벨이 딱 무릎에 닿는 그 시점이 있죠. 그 구간에서 멈추고 여기서 이제 계속 운동을 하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가슴을 먼저 살짝 들어주시고 그리고 어깨를 살짝 뒤로 넘겨주시는 거예요. 이 어깨 넘기는 동작이 처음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안 될 거예요. 일단 몸에 힘을 풀어주시고요. 가슴을 들어준 상태에서 어깨를 살짝 넘기고 그대로 허벅지를 스치면서 천천히 등을 접어서 끌어올려 주시면 돼요. 다시 그대로 스치면서 팔을 쭉 다 펴주시고 다시 가슴 들고 어깨 넘기고 천천히 등 접으면서 당겼다가 그대로 천천히 팔을 펴주시고, 하다 보면 우리가 이 자세를 허리로만 버티시는 분들은 허리가 좀 아프실 수가 있는데 너무 무게중심이 이렇게 뒤로 있는 게 아니라 엉덩이를 살짝 들면서 무게중심을 앞으로 두었을 때 허리와 복부, 허벅지, 엉덩이를 같이 사용해서 이 자세를 유지를 해주시는 거예요. 자, 다음은 이제 가슴 운동, 플라이 동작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이 플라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무겁게 한다고 좋은 게 아니라 가슴이 잘 늘어나고 가슴이 잘 수축이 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일단 가벼운 무게로 자세를 좀 보면서 어, 내가 근육이 어디가 늘어나고 있는지를 체크해 주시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바닥에 누운 상태에서 덤벨을 위쪽으로 들어주세요. 자, 그대로 자, 팔은 쭉 펴고요. 다리는 무릎을 접어서 발바닥을 바닥에 대주시고, 그리고 이때 중요한 거는 허리가 공간이 생겨서 아치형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가슴을 쭉 들어 올리고 그 상태에서 어깨를 뒤로 바닥에 딱 붙여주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가슴을 한 번만 딱 들고 끝이 아니라 동작을 하면서도 계속 가슴을 들어주려고 노력을 해주셔야 돼요. 자, 먼저 팔을 쭉 핀 상태에서 팔꿈치를 살짝만 구부려서 그대로 옆으로 최대한 내려갔다가 그대로 가슴을 들면서 천천히 모아주시면 돼요. 다시 호흡 마시면서 그대로 쭉 내려갔다가 그 상태로 천천히 모아주시고, 앞에 커다란 통나무가 있다고 생각하시고 통나무를 크게 안아준다 생각하면서 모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복부 운동도 누워서 진행을 할 거고요. 자, 지난 시간에는 상복부 운동을 했으니까 오늘은 하복부 운동을 해야 되겠죠. 자, 먼저 손은 엉덩이 밑에다가 반만 넣어 주실 거고요. 그 다음에 다리는 살짝만 구부러진 상태에서 진행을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다리를 올릴 건데 허벅지의 힘이 아니라 여기 아래쪽 배로 끌어당긴다 생각하면서 천천히 올려주시면 돼요. 자, 그대로 다시 여기 근육을 늘려준다 생각하면서 멀리 내려가시면 되고, 다시 끌어올리시고 다시 늘려주시고. 자, 이렇게 호흡은 올라올 때 후 내쉬어주시고 내려갈 때 마셔주시고. 이때 가장 중요한 거는 다리가 내려갈 때 허리가 이런 식으로 뜨게 돼 있는데, 이렇게 허리가 많이 뜨다 보면 허리가 좀 아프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복부를 최대한 눌러서 허리가 뜨지 않게 허리를 딱 붙여놓은 상태를 유지해서 동작을 해주시면 허리가 아프지 않게 아랫배를 더 탄력 있고 근육을 더 탄탄하게 만들어 주실 수가 있어요. 자, 오늘 운동을 이렇게 배워봤는데 지난주에 배운 것도 같이 사용하셔야겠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월요일은 일 주차에 배운 운동, 화요일은 이 주차에 배운 운동, 이런 식으로 A, B, A, B 이런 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이 주차를 시작을 하게 되는 건데 일 주차 때 해야 될 감량을 다 못 하신 분들도 포기하지 마시고 또 오늘부터 또 열심히 하시면 되니까 이 주차에는 꼭 감량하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삼 주차에 또 만나도록 해요. 자, 안녕.